3월달의 키워드는 희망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긴 겨울잠을 깨우고 봄의 기운이 시작되는 3월입니다. 모든 만물이 자신의 본분대로 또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존재인지를 드러내는 시간이 3월이라고 할 수 있겠죠. 겨울 내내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을 때는 그 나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 수 없으나 이제 봄이 되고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면 이제 싹을 틔우고 가지를 내고 잎을 내겠죠. 잎을 내고 꽃을 피면 마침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드러내는 거죠. 3월은 경쟁적으로 화려하게 아름답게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는 만물 속에 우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가, 이 축복이, 이 기쁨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3월은 우리의 자녀들이 새로운 학기, 새로운 학년으로 올라가는 한 해입니다. 한 달이죠. 새로운 학교, 새로운 학년으로 갈 때 얼마나 우리 아이들이 지금 마음에 긴장하고 있겠습니까? 낯선 곳에 낯가림이 심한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입학을 앞두고 또 새로운 학년을 앞두고 매우 긴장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환경을 극복해낼 때 우리의 자녀들이 조금씩 조금씩 강인하게 자라갈 것입니다. 자녀들을 믿고 자녀들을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기도해줄 때 우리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우리의 삶을, 인생을 더 잘 적응해 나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 겨울은 봄을 소망합니다. 추운 겨울은 따뜻한 봄을 소망하며 곧 따뜻한 날이 오겠지. 부모는 자녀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힘을 다하여 자녀를 키우는 이유는, 우리의 자녀를 뒷바라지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자녀들이 내가 떠나가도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잘 살아내는 것, 가정과 가문의 소망이 우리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꺼이 수고를 다한 이유, 참고 기다리는 이유는 우리 부모의 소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을, 우리 당신의 백성들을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겨울은 봄을 소망하듯이, 부모는 자녀를 소망하듯이, 우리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소망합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니까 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소망하는 이유는 모든 피조물들이 자신만을 섬기고 찬양하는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소망한다는 거죠.
찬양하는 인생으로 하나님의 소망에 기대하는, 기대에 부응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소망과 희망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자연뿐만 아니라 사람도 하나님도 매우 중요한 단어였습니다. 3월 한 달 동안 소망과 희망이라는 단어를 품고 우리가 새로운 한 달을 한 번도 가보지 않는 달 시간을 앞으로 살아갈 텐데, 여러분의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소망으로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27절에 보니까 27편을 보니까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다윗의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하라 그러면 소망의 인생이었습니다. 절대 불가능한 상황을 다윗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소망의 사람이었습니다. 소망의 아이콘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과 소망을 포기하지 않고 굳센 믿음으로 살아오는 믿음의 용사였습니다. 그 소망은 수많은 다윗이 살면서 인생의 우겨쌈을 당하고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서 있다 보겠지만 그런 삶의 자리에서도 인내와 믿음으로 그의 인생은 앞을 향하여 나아갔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그의 인생을 살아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수많은 우겨쌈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겨쌈 속에서 내가 당했을지라도 거기에서 함몰되지 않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다윗과 같은 소망의 사람이 될 때 우리를 둘러싸는 수많은 우겨쌈을 물리치고 우리는 앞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이 처한 상황이 매우 어려운 상황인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알 수 있습니다. 2절을 한번 보십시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했습니다. 마치 굶주린 맹수가 초식 동물을 잡아먹으려고 그 살을 뜯어먹으려고 하는, 잡아먹으려고 하는 비유를 씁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다윗을 반역하는 수많은 반역자들이 다윗의 왕권을 탈취하기 위하여 반역하여 그를 혈안이 되어 잡으러 다니는, 자신을 찾고 있는, 두 눈에 불을 켜고 마음에 악한 감정을 가지고 손에는 예리한 무기를 가지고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다가왔다. 얼마나 다윗에게는 위협적인 존재입니까? 잡히는 날에는 그날로 죽임을 당하고야 말 삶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3절을 보십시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재앙이 전쟁이 일어난 나를 치려 할지라도, 군대가 나를 대적하고 전쟁이 일어난 나를 치려 할지라도, 다윗 한 사람을 찾기 위하여 수많은 군사들이 동원되었습니다.
한 사람을 상대하기에 군대가 동원되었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다윗의 인생이 완전히 포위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한 사람의 눈보다도 다윗을 잡겠다고 하는 사람의 눈이 훨씬 많고 쫓아다니는 그의 사람들이 훨씬 많지. 그렇기 때문에 나를 대적하고 진칠지라도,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다윗의 상황에 이렇게 우겨쌈을 당했다라는 거죠. 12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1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내 생명을 <clears throat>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나를 치려 하며. 내 생명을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하려 함이라. 위증자, 여러분 위증자, 모함하는 사람이죠. 위증을 하기 위해서 진실을 가려야 하기 때문에 더 많은 말로, 여러 가지 말로, 많은 악한 말로 진실을 막습니다. 위증하는 사람은 말이 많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아주 단순하죠. 악을 토하는 자가 자신을 치려고 한다. 악을 토한다. 입에서 계속 악한 말을 토해내면서 상대방을 끊임없이 조롱하고 그의 험담을 하는 것. 다윗의 인생이 그랬다고 표현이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다윗이 이러한 우겨쌈을 당하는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로 때로는 다양한 관계 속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거짓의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우겨쌈을 당하고 마치 나를 오늘 본문에 표현된 것처럼 내 살을 먹으려고 나를 공격해오는 것처럼 그런 많은 일들을 당합니다. 나와 똑같은 마음이고 나와 똑같은 생각이고 성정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인간의 마음은 너무나 요동하고 간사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마음이 틀어져 버립니다. 작은 것 하나로 틀어져 버리죠. 좋은 면을 볼 수 있으나 부정적인 면을 봅니다. 칭찬과 격려의 말을 하기보다는 비난하고 조롱하는 말을 듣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말을 곡해해서 듣고 왜곡하여 전달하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 그로 인하여 우리가 상처를 입습니다. 거짓을 말하고 위증을 함으로써 진실을 호도함으로 때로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다윗과 같은 여러 가지 인생의 상황을 저와 여러분도 똑같이 세상을 살면서 이렇게 만날 수 있더라는 거죠. 이런 경우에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러한 삶의 우겨쌈을 당했을 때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우리의 신앙을 주저앉게 하고 삶을 힘들게 하고 지치게 만드는 이런 것들을 당했을 때, 만났을 때, 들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다윗은 세 가지로 말합니다. 첫 번째는 빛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여호와는 나의 빛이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clears throat> 내 생명의 능력이시다. 빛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어두운 생각이 밀려오고 부정적인 말이 들려올 때 빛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빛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clears throat> 믿음, 소망, 사랑이 빛이 있으라고 인사하는 이유는 하는 것은 매우 위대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무에서 유를 창조할 때 아무것도 없이 흑암 가득한 그때 빛이 있으라 할 때 세상의 모든 것이 어둠이 물러나고 빛이 있었습니다. 내 안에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비관적인, 그리고 지난날의 슬픔과 아픔과 실패 이런 것들을 내가 계속해서 품고 있다면 계속 나는 어둠 속에 매여 있고 묶여 있는 거죠. 어둠 속에 묶여 있다 보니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뒷골목에서 계속 방 안에서 숨어서 뒷골목에서 숨어서 나가지 못하는 거죠. 빛을 선포하는 겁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마다 빛을 선포하는 것이요. 비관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마다, 비판적인 소리를 들을 때마다 빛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귀에서 들릴지라도 마음에서 물리치는 것이죠. 빛을 선포함으로 물리치는 겁니다. 흑암과 공허함이 가득할 때 내 마음의 생각에 빛이 들어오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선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창조의 하나님이 모든 어려움을 빛이 있으라 할 때 물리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빛을 선포하며 나갈 때 우리의 인생이 밝게 더 환하게 앞으로 향하여 나아갈 줄 믿습니다. 3월 한 달은 이러한 소망과 빛을 품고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빛과 구원의 생명이신 하나님을 선포할 때 그 마음속에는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윗이. 사람에 대한 두려움과 무서움이 사라집니다. 수많은 환경과 질병으로부터 두려움에서 사라집니다. 여러분, 다윗의 고백, 다윗의 용기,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속에 수많은 두려움, 수많은 염려, 무서움, 질병에 대한 염려, 아픔들, 빛을 통하여 하나님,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의 믿음으로 말씀을 선포함으로 내 인생이, 우리 교회가 그렇게 내 자녀들의 삶이 밝아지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집에 들어갈 때, 집에서 나올 때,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의 아픔을 당할 때 빛을 선포하기를 축원합니다.
그 마음을, 다른 사람의 마음을 품어버리면, 그 마음을 내가 담고 있으면 내 속에서 계속 나를 찌르는 말로 돼버리는 거죠. 나를 찌르고 나를 계속 아프게 만들어버립니다. 그 생각이 계속 나를 지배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생각이 또 아래를 틀지 못하도록 빛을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첫 번째는 빛을 선포하라. 인생의 우겨쌈을 당했을 때, 환난을 당했을 때, 어려움을 당했을 때 빛을 선포하라. 두 번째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13절 14절을 보겠습니다. 13절 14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산자들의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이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다윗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확실히 믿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일에 선하신 하나님이다. 선하신 하나님이시다. 자신의 백성들을, 자신의 자녀들을 악하게 힘들게 하지 않고 선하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믿는 거지. 아, 이런 우겨쌈을 당하여 수많은 나를, 우리를 아프게 하는 모든 것을, 이 이유가 뭘까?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선하시다. 내 인생을 선한 길로 인도할 것을 믿으면서 여러분 아픔과 환난과 수많은 문제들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하나님이 다른 방법을 통하여 이렇게 해결해 가신 것을 믿습니다. 진실은 드러나고 선함은 드러나고 언약은 성취된다라고 하는 이 믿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우리는 기다릴 줄 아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다윗이 구한 것처럼 성전에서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했습니다. 찬송하는 것입니다. 삶의 어려운 문제를 당했을 때, 우겨싸움을 당했을 때, 수많은 문제를 당했을 때 여러분 어디 가서 누구에게 가서 하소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4절과 6절에 보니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우리 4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길, 그것을 구하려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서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 6절입니다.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다윗이 앞에서 보았듯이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 수많은 우겨쌈을 당했습니다.
그가 바라는 한 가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내 평생에 선하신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의 성전을 사모하고 거기서 제사를 드리겠고 그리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의 삶을 누구에게 가서 어디에서 하소연하고 누구에게 도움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소망과 희망과 선하심을 믿고 주의 성전으로 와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집에 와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찬양하려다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또 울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수받기를 여러분 축원합니다. 노래하면서 예배하면서 여호와를 찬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그 예배 안에서 제사 가운데 예배 가운데 주의 성전에서 다 풀어내기를 축복합니다. 풀어낼 때 희망과 소망이 우리 앞에 놓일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위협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은 반드시 해결되고 사라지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인생의 풍파는 지나갑니다. 질병의 바람은 또한 지나갑니다. 아픔과 환난과 수많은 우겨싸움의 시간들은 하나님 반드시 지나갑니다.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빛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여호와의 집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제사하며 날마다 찬송으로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찬양대원들 여러분, 여러분 소중한 직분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섭니다. 얼마나 존귀한 직분입니까? 여러분의 인생과 입술에서만 찬양이 아니라 전 존재가 몸과 영과 육이 정신이 다 하나가 되어서 삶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서 진정으로 찬양을 드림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소망과 희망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